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최근에 대형 종목을 좀 다뤘더니 구독자가 조금 늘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물고기는 큰 물에서 놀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그래도 저는 제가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셀트리온 흐름을 잠깐 보고, 그 다음에 이전에 엔터주로 소개시켜드렸던 와이지엔터에서 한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케이피티유라는 종목을 2주, 1주 전에 추천드렸는데 이 종목의 후기를 잠깐 보고, 그 다음에 LG 디스플레이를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입니다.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은 어제 영상을 요약하자면 이런 자리에서 이탈을 하려고 할 때 장중에서 저는 세력들이 뉴스를 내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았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 종목은 이 자리를 정말 지키고 싶었구나라는 세력의 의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세력들이 뉴스 기사를 띄어서 여기까지 반등을 하는 모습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제가 예측한 대로 잘 흘러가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은 이 자리를 확실하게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자리에서 담으셨다면 이 자리에서는 강한 거래량이 없다면 이 자리에서는 한번 매도하고 여기 안착하는 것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정도 했으면 됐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와이지 엔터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은 제가 <clears throat> 이날 8월 24일 날 엔터주를 한번 달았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종목이고, 저는 이 자리와 이 자리를 봤습니다. 그래서 와이지는 이 자리를 항상 깨지 않고 잘 이 자리를 지키려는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매수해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할 때 다시 사라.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사서 이 자리에서 팔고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 다시 매수해라 라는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와이지엔터는 이렇게 세 번의 뚫으려는 시도를 하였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자리에 안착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안착하였을 때, 하늘이 열린 종목이라 그런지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종목을 과거에는 이제 이 종목을 이 정도 자리에서 분석하였을 때 이 정도의 라인이 나왔지만 위에 라인이 하나 더 있어서 제가 이 종목을 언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가장 위에 있는 가격은 이제 65,424원 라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강한 슈팅을 하더라도 이제 65,424원 자리 정도에서는 한번 매도를 하시고 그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를 다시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첨언하기 위해서 이 종목을 다뤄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케이피티유라는 종목입니다. 네, 저는 이 종목을 이 상한가 3번 간 종목을 저는 추천드렸습니다. 언제? 그날은 바로 이제 8월 27일입니다. 저는 여러 검색기도 쓰고 여러 조건 분석도 사용하는데 그러다가 이 종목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분석해 본 결과 이쪽 자리에서 세력의 자리라고 저는 판단을 하였고 여러분께 이 종목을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반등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6,000원 정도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단 이 자리를 지켜주는 한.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추천드렸는데 정확하게 이제 오늘 6,600, 고가 6,660원으로 정확하게 6,000원을 돌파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급드린 이유는 이렇게 3연상 간 종목도 세력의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면 조정을 받고 세력의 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안전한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것과 세력의 자리에서 매수를 하였을 때 세력들은 이런 급등시킨 종목도 깨기 힘든 자리가 있다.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리빨리 반응이 와야 이제 여러 후기나 이런 것들을 남기기 좋기 때문에 이런 급등주를 한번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계속 가져가신다면 이 7,580원, 네, 7,580원짜리가 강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이 강한 급등이 일어나더라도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매도를 하셨다 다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는 6,000원에서 정리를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LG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LG에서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과거에 되게 많이 빠졌습니다. 과거에 되게 잘 나갔지만 우하향하던 종목입니다. 근데도 제가 왜 이 종목을 가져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종목이 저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두 봉을 뽑으라면 이 봉과 이 봉입니다. 저는 이 두 봉을 데칼코마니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내가 하락으로 가겠다는 큰 선언을 했던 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1200만 주를 보시고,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급반등을 하더라도 이 1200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힘에 눌려서 저는 밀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이 1200만 주를 이기는 강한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1600만 주짜리 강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반대로 이 종목이 여기서는 아무리 이렇게 큰 양봉이 나오더라도 밀리는 것처럼 저는 이 자리에서 아무리 아무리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이렇게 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쪽부터 모니터링 하였고, 그래서 그때 이 두 라인을 그었는데 이 두 라인을 긋고 나서 이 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것을 보고 저는 이 자리에서 한번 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은 아무리 이렇게 이 자리를 깨더라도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수 있어도 장기적인 거대한 흐름은 막지 못한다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빠르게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조정이 왔을 때는 길게 가져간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물을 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는 거대한 상승으로 나가는 이 시작점에 함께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좀 더 싸게 사지만 여기서는 이제 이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까지 시간은 좀 걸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와 이 자리 되게 중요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14,383원과 13,958원 이 두 라인과 이제 16,040원짜리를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